안녕하세요. 재밌는 티비 스팅티비의 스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스팀 스토어의 페리오드 서바이벌 마지막 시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오 년 시월 삼일까지 스팀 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장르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며 컨트롤러를 미지원하고 있습니다. 주인공 가수 헤일리는 생존 예능에 출연하게 되는데 이 참가자들 중에는 어떠한 특정 인물을 찾아내 처치해야만 하는 미션이 주어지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키보드 방향키를 기억해 리듬 게임처럼 입력하는 암기형 미니게임 방식으로 제거해야 할 대상을 찾아내는 재밌는 추리 스토리와 개성 넘치는 artwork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개발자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일까지 무료로 배포하시고 그 이후부터는 유료로 전환하신다고 공지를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십오 년 시월 삼일까지 스팀에 가셔서 무료로 라이브러리에 소장하시길 바랍니다. 스팀 스토어의 페리오드 서바이벌 마지막 시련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스팀 스토어의 카툰 서바이버입니다. 이십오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까지 스팀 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장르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국어를 미지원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선사시대를 배경으로 한 다채로운 세계에서 달리고 점프하고 활공하며 다양한 장애물을 돌파해야 하는 러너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여러 다양한 스테이지가 있고 출발 지점에서 마지막 골인 지점까지 달려가며 코스의 장애물을 피하고 코인을 획득해야 합니다. 단순하면서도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반사신경과 정확한 타이밍이 요구되는 컨트롤에 재미를 주고 있는데요. 역시 개발자께서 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까지 무료로 배포하고 그 이후로 유료로 전환한다고 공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까지 스팀에 가셔서 무료로 라이브러리에 소장하시길 바랍니다. 스팀 스토어의 카툰 서바이버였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에픽게임즈의 카마에루 어 프로그 레퓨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까지 에픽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장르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다섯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칠십 점을 받았습니다. 아기자기하고 힐링 가득한 편안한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습지 복원을 통한 개구리 보호를 테마로 자연과 교감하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게임인데요. 주인공이 과거에 놀았던 습지를 되살리는 것으로 연못, 토종식물, 곤충 등을 배치해 습지를 복원해야 합니다. 개구리를 수집하고 촬영하며 아이템이나 가구를 배치하고 먹이를 제공하는 아기자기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정가 이만 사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현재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기한 내 에픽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영구소장 받으세요. 에픽스토어의 카마에루 어 프로그 레퓨지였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에픽스토어의 스트레인지 호티컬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까지 에픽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장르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다섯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삼 점을 받았습니다. 작고 음침한 마을 언더미어의 식물 가게의 주인이 되어 식물을 식별하고 올바른 고객에게 제공하면서 발생하는 미스테리를 풀어가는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고객이 식물의 냄새, 색깔, 치료 효과 등으로 플레이어에게 설명하고 플레이어는 그에 맞는 식물을 선택해야 합니다. 후반엔 해독제를 만드는 연금술 시스템도 등장하는데요. 정가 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현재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기한 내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영구소장 받으세요. 에픽스토어의 스트레인지 호티컬처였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